안녕하세요. 예비사회적 기업 KS입니다. 오늘은 소공인 판로 개척 지원사업 모집 공고에 대해 설명드리고자 카메라를 켰습니다. 먼저 소공인 판로 개척 지원사업에 대한 사업 개요, 두 번째로 신청 자격, 세 번째 신청 방법 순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공인 판로 개척 지원 사업은 성장 잠재력을 보유한 소공인의 국내외 판로 개척 발굴 지원으로 신규 판로 확보와 매출 향상 지원을 목적으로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사업 기간은 협약 체결일로부터 6개월이며 지원은 소공인이 국비 3천만 원 한도 내에서 판로 지원 항목 중 필요한 항목을 자유롭게 선택하여 활용하는 방식이며 지원 항목은 전시회 참가, 온라인 마케팅, 오프라인 매장 입점, 미디어 콘텐츠 제작 이 네 가지로 분류되어 진행됩니다. 지원 대상은 기업의 부도 및 휴폐업 중인 경우, 국세, 지방세 체납, 금융기관 등의 채무 불이행이 확인된 경우, 정부 사업 참여 제한 중인 경우를 제외한 소공인, 즉 상시 근로자 수 10인 미만 제조업 회사는 모두 참여 가능합니다. 신청 기간은 2022년 1월 17일부터 2월 9일 오후 6시까지이며 신청 방법은 이나라 도움 홈페이지를 통해 접수 가능합니다. 신청할 때 꼭 필요한 서류가 있는데요. 자가진단 체크리스트, 신청서, 사업계획서, 제품 설명서 등등등. 좀 많죠? 많아 보여도 간단한 서류이니 걱정하지 마시고 모르는 점이 있다면 아래 사이트나 전화번호로 문의해주세요. 신청 절차, 신청 서류, 선정 방법 등 자세하게 알려드리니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주저하지 마시고 신청해주세요.
이상으로 KS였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